그 인구가 백십사만, 저는 인구가 많은 것을 자랑할 생각은 없습니다. 인구가 많은 것이 현재 형편이다 하는 얘기고, 지금 인구가 많은 것은 제가 인구 계획, 증가 계획을 잡아서 늘어간 게 아니고 이전부터 내려왔던 신도시 개발과 거기에 인구가 지금 그, 그, 왜 전입해 들어오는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거니까. 어, 근데 그만큼의 인구가 많이 살 만큼의 도시 기반을 확충하고 있느냐가 보다 이제 중심적 관점일 텐데, 우리 시는 비교적 도시 기반 확충에 있어서는 상당 부분 해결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를테면 웬만한 삼 디도 그 저 혐오시설이라는 것도 다 우리 지역 안에서는 갖고 있고, 그리고 도로 기반도 상당 부분 확충되고 있고 입체 교차로를 통해서 해결하고 있, 있습니다. 근데 새로운 그 시민들이 바라는 그 도시 문화 기반, 체육 이런 것에 대한 기반 시설들을 할 수 있는, 복지 시설을 할 수 있는, 확충할 수 있는 이런 그 스페이스, 이것이 과연 그 충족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아쉬움이 큽니다. 음, 아시다시피 저는 그런 생각을 늘 해요. 이게 우리가 생활하는 전체 생활 공간이에요. 이 테이블이. 근데 요 면적 안에 우리가 백십만이 넘게 살고 있어요. 요 나머지에 오십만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요 부분에 삼십만이 살아요. 여기 이십만이 있고. 생활권이 같아요. 여기 있는 사람이 일로 출근하고 여기 있는 사람이 일로 교육받으러 오고 여기 있는 사람이 상업하러 일로 오고 다 그래요. 근데 여기는 절대 침범할 수 없는 영역으로 니네하고 행정구역이 다르니까 침해할 수 없는 거다. 이렇게 하는 한은 여기도 불구고 여기도 불구예요. 사실은 상호 윈윈할 수 있게 행정력이 가야지만 지역의 균형 발전과 시민의 적합한 인프라가 같이 갖춰줄 수 있거든요. 만약에 여기에 주요한 산업 기반과 교통시설이 있는데 이것을 함께 연계하는 것조차도 여기는 행정구역이 다르니까 전혀 범접할 수 없게 이렇게 되면 저는 절대 이게 행정이 제대로 될 수 없다고 생각돼요. 그래서 행정의 효율적 관리와 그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저는 꼭 같이 생활권 단위의 행정체계가 같이 그 가주는 것이 맞다. 그것은 행정통합이 아니더라도 더 나아가서 광역적 경제, 경제권 형성을 통해서 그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돼요. 이를테면 어, 이 안에 다 시설을 놓을 수가 없어요. 우리는 예산 투자를 이 안에만 다 할 필요가 없어요. 여기도 예산 투자를 해서 그러한 기반을 다 확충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맞죠. 근데 예산이 일로 넘어갈 수 없다는 건 다 잘 아실 거예요. 우리 시 예산이 우리 시 안에서만 쓸 수 없을 정도 우리는 지금 그 재정 건전성을 대폭 확충해서 여력을 갖고 있는데 우리 안에서는 뭘 투자할 스페이스조차를 찾기가 어렵습니다. 그렇죠? 이럴 때 어떻게 얘기했어요?
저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그 먼 미래를 바라볼 때 일본 또한 지정시라는 도, 제도를 통해서 그 대폭 행정체계에 대한 유연성을 가져요. 우리 시하고 계속 자매결연을 요청해오는 일본의 시가 있어요. 지난 그 두어 달 전에도 시장과 의장이 다 같이 왔어요. 자매도시 하자고. 사이타마시예요. 동경 옆에 사이타마 현이 있어요. 사이타마 현의 수부도시가 사이타마시예요. 사이타마시가 프로, 프로축구가 두 개 구단 있는 일본 축구의 메카예요. 제이리그의 메카예요. 한국 축구의 메카가 어디예요? 수원이죠. 도시의 규모와 성격 다 똑같아요. 이 도시가 세 개 시가 통합해서 백삼십만이 된 도시예요. 지금 이번에 행정체계 개편 추진위에서 보시다시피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각 도의 핵심 도시들을 다 통합해서 거점 도시를 중점적으로 만드는 거였어요. 주민들이 원하지 않아도 일부러 행정체계 개편 추진해서 모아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그랬는데 수원권만 극렬 반대하고 막는 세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. 의정부 것까지도 해주는데 그 동두천 원하지도 않아서도 만들어주겠다고 그 통합의 대상지로 올리는데 이렇게 강력히 찬성했던 데가 이상한 룰을 적용시켜서 배제시키는 것, 이 수원의, 수원권의 발전을 저해하는 세력이 있지 않나 하는 의혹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저는 그 우리 시가 보다 세계 속에 경쟁하기 위해서 한국의 도시들이 세계 속에 경쟁하기 위해서 행정조직에 대한 유연성을 이렇게 행정조직을 나눠놓고 거기서 자율적 판단을 맡기는 한 절대 안 되는 겁니다. 이건 보다 국가가 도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큰 그림으로 행정체계를 새로 짜는 판을 꼭 해야 되고 그것이 행정체계 개편 추진위원회에 일단 기대를 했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그런 일도 드러나서 아쉬움이 크다. 그렇지만 수원의 발전을 위해서는 그런 것이 꼭 필요하고 백십사만이 아니라 곧 백삼십만이 되는 우리 시로서는 앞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. 우리가 광역시로 독립해서 나가자는 얘기는 별도 얘기입니다. 그건 제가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생활권 단위로 거점 도시가 되기 위한 최소한의 자율행정의 영역을 새롭게 유연하게 행정조직을, 행정체계를 갖출 수 있는 것으로서 조직이 바뀌고 그것을 유연하게 그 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는 것은 국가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연말에 대통령 선거에서도 자치와 분권 그리고 행정체계 개편을 핵심적 의제로 삼는 것이 제 이후의 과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